이번 주는 찌각이다. 아까 너무 많이 들었었어.
근데 막패 때 왜 다 살아서 가는데 안강에 쓸리냐. 지금까지는 막패 안강 잘하다가 다.
어.
막패 안강이 1패 안강보다 쉬운데 쫄도 없고 그래서 그냥 무빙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은 그럴 수 있어요. 아, 이거 제가 맞고 그냥 시작.
어, 뭐야. 아, 맞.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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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잘했어, 나한테 써. 신기하다.
뭐, 수 들어온 것 같은데, 방금.
한 번만 물뿌리자한테 고억이랑 기회고치. 안동한테 희손. 안강 오니까 상계.
들어오실 때 탱커 머리 조심하세요.
저 밀리 옆자리에 깔았어요.
조심.
리드 저거 조심하시고. 냄새 꽁무니로. 다이아쫄. 슬슬 둥그렇게 상계하세요.
좋네.
바닥이랑 안강 같이 오는 타이밍. 옆 사람이 피해, 옆 사람이. 쫄 차단. 원거리들이 쫄 차단 좀 봐줘요. 안으로 피해야 되고.
머리만 조심해야 돼, 이번에.
쫄 차단 좀.
빠르게 돼, 빠르게 돼.
자, 기만 안강 쫄이에요. 그냥 천천히 다 순서대로 오는 거.
도발 한 번 더 하실 것 같아요. 방금.
우리 양쪽 바퀴.
양주한테 희소 주세요.
안강 오니까 상계.
졸라 와요.
안강 하나 더. 냄도 꽁무니로 매즈. 3번 크기 왔고.
2, 3초. 네. 아이고, 내 옆에 기만.
바다. 바지도 까시고.
아,
뒤에 매즈 안 풀리게 조심. 매즈 풀리면 바로 매즈 다시 이어져요. 밀고 뒤로 다시 나오고. 자, 다이아 줄 차단 보고. 이게 지금 제일 깔끔한 거예요, 이거. 이 줄. <coughs> 상계 안강 오니까. 안강 끝나고 마지막 줄 딜할게요. 안강 끝나고.
아, 풀렸다.
차단. 원거리가 차단 좀 봐줘요. 밀리 붙어서 차단.
양쪽 무한 조심하세요.
스턴 먹으니까 스턴도 걸어주세요.
양쪽 빡혀.
기만이랑 바닥 같이 오는 타이밍이거든요. 개인 생존기 없으신 분들은 콜해주세요. 바닥. 다 죽인다님한테 수호. 야발년님한테 기회고치랑 고어. 뒤로 나오고. 한 번 더 피해야 돼, 바닥.
아, 저 뭐야.
두 발, 두 발, 두 발, 두 발.
한 번 더 피해야 돼, 바닥.
저거 본진에 깔렸어요, 하나?
괜찮아, 저거 피해, 그냥. 상계, 상계. 안 강오니까 상계.
저 쫄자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피함, 저거 피해서 해요. 피해서 하면 할 수 있어.
아, 저,
피해서 하면 할 수 있어.
아, 이거 뭐 멀리도 상계 계셔, 이거.
저,
쫄 쪽으로 와요. 쫄 이쁘게 뭉쳐게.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머리방 조심.
냄도 머리 조심. 다이아 쪽 조심하면서 와요. 바닥 조심하면서. 조심하면서 와서 다이아 뒤. 다이아 뒤. 바닥 조심하면서 스턴, 아니, 차단, 차단. 바닥 조심해. 저거 절대 받지 마. 절대 받지 마. 절대 받지 마. 절대 받지 마. 괜찮아, 할 수 있어. 안강 상계예요.
안강 상계. 마지막 줄. 안강 보고, 안강 보고.
아, 쏜다.
안강 보고, 안강 보고, 안강 보고, 안강 보고. 안강 보고. 상계, 상계. 네, 매제하고 있을게, 매제하고 있을게. 상계. 상계, 상계, 상계. 됐어, 마지막 줄 뒤. 쿨기 아껴요.
도발.
그랬어요.
쿨기 아껴요. 바닥 피해요, 바닥. 안으로. 차단 바로 봐야 돼. 한 번 더 피해야 돼, 바닥.
안가?
차단.
하나. 안 썼어, 안 써.
닉 추천 전부. 예, 지금 바닥 진짜 완전 개구리게 깔려있거든요. 바닥 조심. 냄새 좀 왼쪽으로 옮겨져.
이거 맞고 중앙으로 옮길게요.
네.
아, 혹시 중앙으로 안 써, 안 써, 안 써.
약간 왼쪽으로 옮겨져. 오케이. 됐어, 됐어. 그 정도. 됐어. 첫 번째 거. <clears throat> 첫 번째 거 야발녀님.
냄도 오른쪽에 있어요. 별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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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인데.
됐어. 다음 거 나짱님.
중앙님 밟았어.
땡 들어오죠.
안강 상계.
거기 있으면 야발 죽어요,
다음 아엘사님 바닥 찾아요. 아엘사님 바닥 찾아가요. 냄새 꽁무니. 다음은 콩띠님이에요. 아엘사님 다음에. 죽여요. 잘못 밟았네. 괜찮아, 괜찮아. 전부예요. 증언 전부예요. 증언 전부해. 다음 하늘룰루님 밟을 준비. 냄새 왼쪽 발에. 기만 깔러가. 기만 깔러가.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머리 한 밟아주세요.
기만 깔러가. 아, 나도 기만이다.
밟아주세요.
저기 아란티아나 생량부미 깔아요. 밟아요. 아란티아나 생량부미 왼쪽 발에 있는 거 좀 밟아요. 안강 오니까 상계. 지금 이것만 버티면 돼. 안강 오니까 상계. 상계.
탱 옆에, 아, 이거 지금 호랑 있는데.
저거 법사가 밟아줘요. 아, 이거. 됐어, 됐어. 밟았어, 밟았어.
안광, 안광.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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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해.
숭고한 희생이.
밟아야 돼, 이거. 왼쪽 거 밟아줘, 밟아줘. 아무나 와서 밟아줘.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아, 어신 나, 어신, 아,
나와요.
됐어, 됐어.
해제되는 건 잠시만요. 양주해, 양주해, 양주해.
양조만 살려. 뒤에 나 땡길 준비. 나 죽일 준비.
네.
나 죽이고. 왼쪽 네임드 왼쪽 발.
냄도 왼쪽, 냄도 왼쪽, 냄도 왼쪽.
다 죽인다님이나 냥꾼이나 냥꾼. 됐어. 타이콥 죽일 준비. 전부에 저기 아란티아 전부 준비. 루트라님이 전부 해줘야 돼. 아란티아 전부.
아, 잠깐, 잠깐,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그거야. 탱크 머리 방향이야.
아무나 밟아요, 오른쪽 거. 상계, 안강 상계. 저기 오른쪽 조드 죽여. 조드 차단, 조드 차단 보고 죽여.
됐어요.
조드 차단 보고 죽여. 조드 차단 보라고, 원거리들, 딜러들, 근딜들 가서.
이거 대박, 이거 깔아요.
아, 제발, 제발.
됐어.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 오른쪽 발에 여기 해골 기둥이 하나 있어요. 바닥, 마지막 바닥. 생량님이 밟아주세요. 거북성 쓰고. 자, 이거 안동불 기둥 차단 준비.
냄도 머리 봐주세요, 냄도 머리 봐주세요.
뒤로 빠져요.
차단 봐. 오케이. 네임드만 밀어, 네임드만 밀어. 차단만 보고, 차단만 보고, 스턴 차단 걸고 네임드만 밀어. 힐러드 딜해. 힐러드 딜해. 됐어. 잡았어.
탱 정배요, 이제.
저기 뒤에 구슬 밟고.
진동 깔아.
됐어.
오케이. 조심해.
잘하셨어요. 나이스.
이렇게 쉬운 걸.
잘했어, 잘했어.
아!
뭐 났어. <laughs> 오, 허리.
아, 같은 거 두 개 나오면 어떡하냐.
<laughs>